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피플 이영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40년 가까이 캘리포니아에서 한인 사회를 취재하고 계신 현직 언론인을 모셨습니다. 미주 한인 언론의 역사이자 산증인으로 대표되는 분입니다. KBCTV 최창준 대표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고맙죠. 네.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네.
대표님, 언제부터 기자 생활을 하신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70 아마 2년인가 아마 1년쯤 될 거예요.
네.
그쪽에 이제 그 유엔사 산하에 제가 그 자유의 법 기자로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때 이제 한국에서 활동을 하신 거죠?
예, 한국입니다. 예, 예.
네. 그러면 그때 취재 대상, 내용은 어떤 거였어요?
취재 대상은 그 6.25가 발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사회 발전, 그것을 갖다 우리가 그 중점적으로 해서 대민 봉사한 겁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그걸 한국 사람들한테도 알리고 미국 사람들한테도 알리고.
주로 한국 사람들입니다.
아, 주로 한국 사람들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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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유의 벗, 예, 기자 생활을 하실 때 베트남 종군 기자로도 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예, 갔다 왔습니다. 이제 한 달 동안요. 그건 뭐 일정한 지역이 아니고 전 지역을 순회하면서 취재했습니다.
네. 전쟁의 참상을 그대로 보셨겠군요.
예, 예, 예. 그 뭐 포소리도 나고 아주 좀 그 위험한 상태였을 적도 있습니다.
네.
예.
네. 어떤 혹시 기억나는 어려움이나 위험한 상황 같은?
헬리콥터 타고 갈 적에 뭐 혹시 기습을 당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항상 나고, 그리고 그 숙소에서 잘 적에 뭐 때 없이 그 포송이 오니까 좀 위험을 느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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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도 위험한 일을 안 당하셔서 다행이네요.
근데 젊은 시절이니까 역시 <laughs> 젊음으로 버티는 거죠.
네.
네, 예, 예.
그렇군요. 이제 자유의 벗 기자로 근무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는 계속 기자 생활을 하신 건가요?
네. 조금 쉬었죠, 이제.
네.
그렇고 한 2, 3년 있다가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네.
예.
그때가 이제 70년도 중반.
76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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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76년도요. 오시자마자
예.
역시 기자 생활을 계속 하신 건가요?
예, 예.
예. 어디서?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에서 여러분들이 방송을 하고 얘기 들어보니까 문을 닫고 문을 닫고 자꾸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TV 방송을 개국했습니다. 새로. 예.
아, 그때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 막 시작인데, 예, 그쪽에 이산가족 상봉하고 막 그랬답니다.
네.
KBS에서.
아, KBS 이산가족 상봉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테이프를 여기, 그 당시에는 여기 저 KTE입니다. LA가. 이렇게 속달로 테이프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방송을 했죠.
네, 네, 네.
그 당시에는 유메딕입니다. 예, 예, 예.
뉴매틱이라고 왜 이만한 테이프, 예, 이만한 거.
큰 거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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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에서 샌프란시스코로 받아서, 네, 네.
받아서 거기서 이제 방송을 했는데 제가 제 자랑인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 저는 에어로다가 매일 방송을 했습니다.
매일요.
예, 매일이요. 예.
아, 몇 시간씩이요?
뭐, 1시간씩. 주말에 2시간.
1시간씩. 주말에 2시간.
예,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럼 프로그램이 어떤 내용이었어요?
프로그램이 이제 그 대담 프로그램.
아하.
그렇고 이 발전, 그러니까 우리 교포 사회들의 발전.
네.
그리고, 그 당시에 마침 때가 참 좋았어요.
네.
그 방송이라는 게 없으니까.
네.
방송이라는 게 샌프란시스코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그 당시 없었는데, 여기 KT에서 테이블 유메딕을 받아가지고 그 이산가족 상봉하는 거, 그 참 눈물 겨운 그 장면을 제가 뵈줄 적에 아주 보람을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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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그대로 그 녹화된 장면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건가요?
<laughs> 그렇죠.
아니면 그때 당시에 대담 프로도 이제, 예.
네, 네. 예, 있었습니다.
그때 대담 프로는 어떤 내용이었나요, 주로?
네. 대담 프로는 뭐 한사회된 대담 프로죠. 네, 그 뭐 각 이 편집국장들 모셔다가 기자들하고 대담 프로를 했으니까 제가 뭐 직접적인 관련하는 게 아니니까.
네. 네. 네.
<laughs> 예.
네. 그때 당시에 그 사실 방송이라는 게 장비도 많이 들고 인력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소요되는데 그때 그걸 어떻게 다 하셨어요?
네.
1인 다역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아니요. 그 당시에는 1인 다역이 아니라 기자도 있고 편집하는 사람, 저는 그냥 저 대표로만 있었고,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네. 네. 아하. 네.
여기 내려와서 LA에서부터는 이제 완전히 원맨쇼를 하는 거죠, 이제.
네.
예.
그때 당시에 매일 1시간씩 방송을 하고 주말에 2시간씩 이제 방송을 했을 때 당시 한인 사회 언론들, 이 한인 언론들의 환경은 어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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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당시에도 그 몇 개 그 신문사도 동아일보니 뭐 한국일보니 있었어요.
네. 네.
있었는데 뭐 그분들의 그 미디어 계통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저희들하고는.
네.
저희는 방송이고 그건 신문이고 해서 그러니까 뭐
네. 그때 당시에 1시간씩 방송하던 그 방송국은 그때 그 대표님 방송국이 유일하다고 들었거든요. 예.
미주 지역에서는 제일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에어로.
네.
예.
인기도 많았겠네요.
뭐 인기라는 것보다도 그 인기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명감으로 하는 거죠.
네.
뭐
네. 송출은 어떤 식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송출은 참 송출 얘기 나오시니까 참 아주 에피소드가 저한테 있는데요.
네.
샌프란시스코라는 데가 그 안개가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산 꼭대기에 송출소가 있어요.
네.
그 하루는 그 테이블 갖다 줘야 되는데 안개가 껴가지고 앞이 안 보여요.
네. 네.
거의 1m도 안 보여요. 그 정도로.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내가 이 시간에 맞춰서 갖다 줘야 이제 송출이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와, 내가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가
네. 네. 아.
하는 그러한 그 의구심도 들고, 그래도 참 도와줘서 갖다 주고 나올 적에 그 행복은 아무도 모릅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대표로 계시면서 그 테이블 직접 갖다 주셨어요?
<laughs> 아, 그거에 뭐 필요에 따라서는 대표도 뭐 하는 거고 기자도 하는 거고 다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LA에는 이제 언제쯤 내려오셨어요?
그렇죠. 90년대에 내려왔어요. 예, 예, 예.
90년도. 예.
그냥 제가 KBC TV인데 그 자체는 그냥 거기다 놔두고 그리고 저는 내려왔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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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혼자만 내려오셨.
예.
그리고 나서도 계속 취재를 하셨어요?
그렇죠. 네. 여기서 하면서는 이제 이 채널 36라고 퍼블릭 에어가 있습니다.
어, 네. 아, 네, 네, 네.
그게 거기다 이제 만들어서 이제 줬죠. 줘가지고 방송을 했죠.
예. 어떤 내용을 주로 취재하신 거예요?
여기서는 그저 그 한인 사회 그 행사, 거의 행사죠, 뭐.
음, 네.
예.
네.
그런 걸 이제 취재해서 올리고,
네. 그러면은 방송국 대표로 계시다가 내려오셔서는 이제 정말 이제 취재 현장에서 일하신 거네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근데 그러면서 사실 미국이라는 데가 그렇잖아요.
네.
시간이 돈이란 말이에요.
네네.
그렇고 내가 누구한테 맡겨서 하려면은 내 맞는 시간에 내 뜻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편집하는 거를 배우기 위해서 이제 아도비라는 걸 쓰는데 전문가용인데 그게 이제 방송에 쓰는 건데 그거를 잘 몰라가지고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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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댕기면서 그 세미나 할 적마다 한 가지씩 배웠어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원맨쇼를 하죠.
네.
찍고 편집하고 유튜브 올리고.
네.
왜냐면 전부 돈이니까 남 쓰면은.
네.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시간에 맞춰서 내 마음대로 뜻대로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이게 사실 그 처음에는 테이프로 촬영을 해서 이제 그 테이프를 가지고 편집을 했는데 이후에는 이제 디지털 방식이 나와서 컴퓨터로 이제 PC로 그 프로그램으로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에서는 U-matic. 그 다음에 여기 내려와서는 8mm 테이프 쓰고, 예.
네. 네, 네.
8mm 테이프 쓰고 지금이야 뭐 SD 카드에 조금 녹화되니까, 예.
네. 그걸로 이제 그거를 그 사실 그 편집하는 게 컴퓨터로 편집하는데 지금 저도 사실 어려운데 그걸 다 배우신 거예요?
예.
배워야지 어떡합니까? <laughs> 안 그러면 그 돈인데요.
아, 네.
여기서 뭐 아시다시피 시간 돈, 기술 돈 뭐 다 되는데 제가 세이브 하려면은 내가 배워서 하는 것이 그 제 마음대로 시간에 맞춰서 또 나의 구상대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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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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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90년대 중반서부터 현재까지 취재를 계속 하시고 계신다면 그 분량이 엄청날 것 같은데요.
예. 예, 좀 많습니다. 예.
어느 정도나 돼요?
그게 유튜브에 올라온 것이 이제 한 6, 700개 되고, 예, 그게 그러니까 거기 올라가 있는 것은 10분, 20분짜리가 아닙니다.
6, 700개. 네.
거의 average 1시간짜리예요. 예, 1시간짜리 올라가 있고요.
1시간짜리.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이전에는 이제 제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웹사이트.
네, 네,
네, kbctv.net으로 해서.
네.
예. 그것도 사실 제가, 90년도부터 제가 그 컴퓨터를 배워가지고 제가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제가 올리고 그랬습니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중앙일보, 한국일보에서 다 와서 집에 와서 70대 노인이 저 컴퓨터 프로그램을 해서 그래도 웹사이트 해가지고 관리하고 있다고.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때 당시에 취재 대상이 이제 한인 사회에 관련된 행사, 뭐 사건들, 한인 사회.
예, 전부 다 그 한인사회입니다. 한인사회, 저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저한테 지금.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90년대 중반서부터 1시간씩 해가지고 600편이 넘는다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계획이 이제는 그전에 DVD를 만들어 놨는데 그 문화원에 다 주려고 그래요.
네. 네네.
예, 문화원에 다 주고.
아, 예.
물론 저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가 있지만 다 남겨주려고 그래요.
네.
그렇고, 제 한국일보 그 방송할 적에 제가 그 라이브를 해줬습니다.
네.
그거를.
아, 아, 라이브 방송도 야,
즉시 방송으로. <laughs> 예, 라이브를 해줘서 나중에 저 편지가 오는데 고맙다고. 예.
네. 아니, 그 라이브 방송은 또 어떻게 배우신 거예요?
그때 배웠죠, 뭐.
그것도 배우셨어요?
지금도 라이브 해요.
아, 그러세요?
예, 필드에서.
예.
예.
하루에 몇 시간씩 일하시는 거예요, 그럼?
저요?
네.
뭐 방송 일이 말입니까?
아니, 뭐 방송도 그렇고 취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저는 하루 종일 일해요.
종일요?
예.
몇 시에 일어나셔서 몇 시에 주무세요?
아, 늦게 일어나요. 그래서 늦게 자고.
아, 아,
12시나 돼야 자는 시간이에요, 제가.
네.
예. 뭐, 8시, 9시 돼야 일어나죠.
네. 그 아까 그 90년대 중반에 이제 그렇게 직접 해가지고 올리셨던데 그때 제가 70대 할아버지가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예, 제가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이 얘기 들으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1930년생이세요.
예, 예, 예.
맞죠? 올해 91. 어떻게 이렇게 정정하세요?
어떻게? 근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자기가 마음먹게 달린 걸로 봐요.
<laughs> 네.
저는 내가 젊다 하고서는 항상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지, 내가 나이 먹었다 하고 있으면은 나이 먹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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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젊은 사람들한테 야자 소리를 제가 못 해봤어요.
아.
왜냐하면 야자 한다면 내가 높다는 거 아니야.
네.
같이 내가 공대를 하면은 같이 친구라는 얘기야.
네.
그런 방식으로 생활하면은 늙지 않는다고 저는 봅니다. <laughs>
그게 건강관리법이세요?
예, 예, 그냥 뭐 편한 대로 그냥 세상 돌아가는 대로. 예.
네. 아, 그래도 사실 힘드실 텐데 좀 옛날에 비해서.
근데 저는 그 힘드는 걸 몰라요.
네.
아직 아유 뭐 피곤하다 힘든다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건강한 체질이시군요.
좀 부모님이 좀 고맙게 건강한 체질을 주셨고, 이제 남 뭐 헐뜯고 그럴 시간도 없고, 나대로 그냥 편하게 살면은 건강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제가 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끊임없이 뭘 배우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좀 그래요. 성격이.
요즘은 뭘 배우고 계세요?
아니, 배운다는 것보다 무슨 자꾸 그 일을 끄집어내요.
네. 네.
제가 평통에 있을 때도
네네. 민주평통이요?
예, 탈북자 결혼도 시켜주고, 예?
예. 네. 네.
그렇고 뭐 여하튼 간에 탈북자에 대한 그 도움도 주려고 그러고, 또 이산가족도 관심 갖고 하고, 그러니까 자꾸 그냥 나도 모르게 뭐가 하고 싶어요.
네. 네.
예.
그 탈북자나 이산 가족에 대해서 특별하게 관심을 가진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산가족입니다. 예.
아, 예.
왜냐하면 고향이 개성이니까.
개성에서요.
원이 이남이었었다가 이북으로 갔다가 다시 이남으로 되잖아요.
그때 전쟁통에 이제 이북 땅이 된 거죠.
예, 예. 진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예.
예. 여기 미국에 와서도 여기 이제 그 이산가족이 많이 있잖아요.
네.
이산가족 우리 도에 내가 그 이제 경기 미스버 경기도 회장을 하면서 그 이산가족에 대해서 또 상담.
네.
그래서 제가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컴퓨터에 그 이산가족에 대한 데이터를 많이 넣어놓고 있었어요, 제가.
예.
예.
어떤 데이터요?
그러니까 이산가족.
이산 가족과 관련된 인적사항, 스토리, 이야기들.
예. 예. 인적, 그러니까 이름이 누구고 고향이 어디고, 예, 그런 그 대충 그 데이터를 넣어줬고, 그 다음에는 그 이 유언이라 그럴까?
네. 네.
나는 어디서 태어났고 지금 내가 몇 살이고, 예? 그 당시에 아버지 이름을 뭐고, 내가 혹시나 이 인터넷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나를 찾아달라 하고서는 그런 그 유언 같은 것을 남겼어요.
네. 아. 그러니까 영상 기록이네요.
영상 기록을 했습니다.
영상 기록.
예, 영상 기록 아직도 있어요.
예, 예, 예. 아.
아직도 있는데, 근데 오래되다 보니까 자꾸 그 고인이 되네요.
아.
예, 안타깝게도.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갖고, 이제 또 이산가족 그 탈북자, 그래서 이제,
네. 네. 그 이산가족 얘기 좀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그 영상 기록을 한 몇 분 정도 남기셨어요?
네. 영상 기록은 제가 길게 안 합니다.
네.
길게 안 하고 저 5분, 뭐 7분 그 정도밖에 안 해요.
네.
근데 내가 그것을 하려고 무척 노력을 했어요. 영상 기록을 해 놓으려고.
네. 네, 네.
지금도 있긴 하지만은 신문사 찾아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서 영상 기록을 좀 해놓겠다 하고 신문사 찾아갔어요.
네. 네. 네.
두 분 다.
네.
그래가지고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솔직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서 냈는데 안 와요, 연락이.
아, 왜 안 와요? 왜 안 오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가족이 피해를 당할까 봐. 예.
아.
그걸 해봐야 지금 상봉도 안 되고 피해 당할 텐데 신원 노출이 싫다 그래가지고 안 해가지고.
네. 네.
그런데 요번에요, 재미난 게 요번에 하원 통과되고
네. 네.
이제 그 이산가족에 대한 하원이 통과되고 그러니까, 예, 상봉에서 이제는 쉬워요, 좀 하기가.
상봉과 관련돼서요. 예. 네.
제가 그 몇 사람을 갖다가 이제 그 요번에 그 취재를 했는데, 그래서 영상을 올려놨죠.
네. 네.
올려놨는데 그전하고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지금.
아, 좀 기대가 많이 올라간
예, 그래서 그 VOA에서도 전화가 와가지고, 예, VOA에서 전화 와가지고서는 요번에는 옛날하고 좀 다른 느낌이 든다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야 되겠는데 이쪽으로 취재 오겠다.
VOA. 네. 아하. 네.
그래서 그 섭외를 좀 해달라.
네.
그래서 왔었죠, 여기에.
아.
와가지고 저만 취재하는데 하루 종일 걸렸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VOA, Voice of America에서 이산가족 상봉, 재미 이산가족의 상봉 문제에 관심을 갖고 취재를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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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녹화를, 그러니까 영상 기록을 남긴 분이 몇 분 안 되시다고 그러는데 그 영상을 남겨서 어디에 올리신 거예요?
유튜브에 올려 있습니다. 예, 예.
유튜브에. 그럼 그걸 보신 분들, 네.
그 유튜브에 올려 있고, 일부는 제가 유튜브에서 프라이빗으로 잘라 놓습니다.
아, 그 이제, 네.
왜냐하면은 본인 신분이 노출될까 봐. 예.
아, 그러면 이제 그 안전한, 그 안전 문제가 해결됐을 때, 그거는 이제 공개하시도록.
그렇죠, 네. 그 지금, 예. 그 안전 문제라는 것이 결과적으로 상원에 통과되고, 그 다음에 국무장관도 적극 협조하겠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도 협조하겠다 그리고, 뭐, 문재인 대통령도 협조하겠다고.
네. 네. 네.
그 지금, 그래서 이제 VO에서 온 건데, 예, 그것이 이제 빨리 상원에서 통과를 돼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그 두 번이나 100명의 상원의원한테 편지를 보냈어요.
네.
두 번이나.
네.
그러니까 200장 갔죠.
네. 네. 네.
저희 이산가족 이사장도 그러니까 one set, 그러니까 한 100개 그 봉투가 갔고, 그 다음에 제가 그 평통에 얘기를 해가지고 이승호 회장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좀 협조해 주십시오 해가지고서는 그쪽에서 20명의 임원이 100장씩 만들어서 2000배 그 편지가 상원한테 갔습니다.
계속해서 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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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통과시켜 달라고. 그래서 저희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지만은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 탈북자들한테도 관심이 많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그 탈북자도 그러니까 평통에 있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혼도 시켜주고, 그렇고 평통에 있으면서도 저녁.
네.
근데 그 사람들은 밥 먹는 거는 별로예요.
네.
돈이 필요하지.
아,
밥이야 뭐 그 집에서 아무거나 한 끼 먹으면 되지 하고서는 이제 그리고 그래서 항상 그 만날 적이면 금일봉씩 해서 그 저녁 때 뭐 추석이나 뭐 명절 적에 이렇게 해서 해줬죠.
네. 음. 그 재미 탈북자들도 그렇게 삶이 썩 편안하지는 않으신가 봐요.
힘들죠. 아무래도 이제 뭐 거기야 뭐 저들도 힘든 사람 많지만은 예, 힘듭니다.
음. 네.
예.
네.
그 이산가족 문제도요. 그것도 말하자면 순서가 있어요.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이남 이북에서 내려온 사람은 이산가족 6.25 쪽에 내려온 사람도 있고, 국군포로도 있고, 그 다음에 납북자도 있고, 그 다음에 탈북자도 있고, 이게 전부 이산가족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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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순서적으로 그걸 해결하려고 그래요.
음. 네.
그렇고 그 이산가족에 대해서는 그 전에 2006년도인가부터 그 유진배라고 해가지고서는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또 이루어지지 못했죠.
네.
그것도, 예.
아. 그렇게 이제 영상 기록을 직접 촬영하시고 이렇게 관리하시다 보면은 참 사연도 많이 아픈 사연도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기억나는 혹시
기억나는 거는 참 안타깝게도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음.
직계가 없어요.
아.
예. 어머니, 아버지가 없더라고, 거의.
네. 그렇죠. 다 돌아가셨죠.
예, 지금 저희 나이 때도 뭐 말하자면 70년을 생각해 보세요.
네.
예, 그러니까 한 살짜리라도 70살이 됐는데 뭐 거기에 생존하는 연령이 여기하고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뭐 삼촌, 사촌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도 상원에서 좀 심합니다.
음. 네. 아.
미국이 이 인권을 중요시하는 나라인데 어떻게 우리가 만나지 못하게, 빨리 만나지 못하게 상원에서 붙잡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예.
네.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음. 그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시면서 상도 엄청나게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laughs>
가깝게는 한인 방송기자연합회가 수여하는 올해 방송기자상도 받으셨고, 또 얼마 전에는 대통령상, 한국에서 대통령상을 수여한다고 그랬는데 그건 거절하셨다고, 사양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예, 거절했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평통에 있을 때 대통령 표창을 받았어요.
아, 과거에요?
예. 예, 몇 년 전에요.
네, 몇 년 전에.
한 7년 됐어요.
네, 네.
근데 5년 되면 또 받을 수 있어요.
네.
받을 수 있는데, 그러면 자꾸 너만 받았으면 어떡합니까? 아, 딴 분도 받아야지. 그래서 제가 영사관에서 하루 전화가 왔어요. 저 요번에 대통령 표창 상신한다고.
네.
그래서 아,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네.
딴 분 주세요. 예.
하하.
한번 받았으면 됐지 뭘 자꾸 욕심내고 받습니까?
네.
그래서 사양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상도 받으셨다고 들었어요.
아, 그거는 받았지만은 봉사상이고, 그렇고 지금은 제가 그 남을 줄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그전에는 제가 받았는데 지금은 내가 줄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상을 남한테 줄 수 있는 자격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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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신청하면은 이제 나와요.
예. 어떤 분들한테 그럼 그 상을 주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는 봉사하시는 분들, 예, 봉사하시는 분들.
아, 봉사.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어느 단체장이 저한테 신청을 하면은 저는 내줘요.
네.
신청해요, 무조건요. 왜냐하면은 내가 댕기면서 그 사람이 몇 시간을 봉사를 했는지 뭘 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그럼 너무 쉽게 주면 또 안 되잖아요.
아니요, 쉽게 주는 단체장이 인정하면은 인정을 해주죠.
예. 아, 그 단체장이 인정을 해주면, 아, 그러니까 이제 대상자를 그냥 신청한다고 주는 게 아니라 그 단체장이 아, 인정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요청을 하면은 이제 상을 수여하게 되는.
그렇지 않으면 저를 안 주죠. 네. 그렇죠. 그냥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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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이렇게 단체들 추천해 주면은 제가, 왜냐면 단체장이 몇 시간, 이 사람은 은메달, 이 사람은 동메달, 이 사람은 금메달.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신청하면 나오죠.
뿌듯하시겠어요.
예? 줄 적에는 좋아요.
뿌듯하시겠어요.
그게 그러니까 미국하고 한국하고 좀 차이점이, 저는 이렇게 봐요.
네.
한국은 뭘 했다 하면은 주면은 그걸로 끝난다고. 받은 사람이.
네. 네.
여기는 받은 사람이 뭐냐면은 너는 앞으로 더 하라, 열심히. 그 차이점이 있어요, 여기는.
네.
보면은. 예. 그러니까 제가 줄 적에도 당신한테 주는 상은 앞으로도 더 열심히 봉사하려는 거다 하고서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사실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고 또 이제 사명감으로 이제 지금 구순이 넘으셨는데도 이렇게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자꾸 구순구순하니까 말이죠.
네.
듣기가 좀 거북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직도 저는 젊은 기분인데. <laughs>
실제로 제가 옆에서 뵙더라도 지금 사실 그렇게는 안 뵈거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어, 제가 이제 저도 기자니까
예.
사실 기자 일을 하면서 가족하고는 좀 많이 멀어요. 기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네, 예.
얼마 전에 또 사모님, 아내분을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드렸다고 들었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뭐 애도의 뜻을 다시 한번 전하는데 혹시 그런 의미에서 좀 가족한테 좀 부족한 거 그런 생각은 혹시 안 드세요?
아, 들죠. 예, 이번에 제가 아주 큰 쇼크를 받았어요.
네.
그 취재라 아픈데도 놓고 나가고 들어오면은 그걸 내가 안 다녔으면은 옆에서 조금 더 간호를 해줬으면은 더 좀 건강하게 있을 수 있을 건가.
네. 네.
그리고 사실 내가 어떤 때는 나와가지고 내가 간호를 해야 되니까 점심 때 이제 행사 끝나고 점심이 나오면은 가지고 집으로 가요. 밥 못 먹고.
네.
이렇게 가서 이제 같이 이제 점심을 먹어요. 누가 간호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했죠. 너무 돌아다녀서.
아, 아이고.
예.
그래도 그 사랑은 또 사모님께서 기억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아마 편안하실 것 같은데.
기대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자, 기자 최창준. 자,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그래서 그냥 남들이 보기 아마 내 생각 같아서 그냥 편안한 사람.
하는 바람. 편안한 사람이요?
예, 편안한 사람.
너무 욕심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뭐 사람의 욕심이 다 있겠지만요.
네.
근데 나이가 들으니까요.
네.
이 욕심이 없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사실 표창도 그거 하나 나 더 받아서 뭐래, 남 주지.
음.
돈도요, 부는 것도 더 불어 뭐래. 집사람 요번에 그냥 가는 거 보니까 하지마 하나도 못 가져가요.
음. 네.
다 남겨놓고 간다고.
음. 네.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친구하고 같이 재미나게 지내고 많이 봉사하고.
음. 네. 네.
예.
그러면은 제가 질문을 좀 바꿔볼게요.
예.
이제 목표, 이제 어떤 일을 하시고 좀 더 하시고 싶으세요?
예. 앞으로도 계속 하고요.
네.
제가 사실 관리하는 단체가 한 20개가 돼요.
네.
요번에 보니까 제가 놀랐습니다.
<laughs> 네.
내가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집사람이 좋았겠어요, 그거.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열심히 봉사하고, 그래서 이름에 내가 정말 다른 세상에 가더라도 그 사람 참 착하고 좋은 사람이었었다.
네. 네. 네.
그런 이름을 하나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제가 꼭 꼬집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미주에 있는 이산가족들 상봉 현장을 취재하시는 게 딱 그 마지막 어떻게 보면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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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희망입니다. 예.
그렇죠. 네, 네,
그게 희망이에요. 지금 이산가족에 지금 미주 지역에 12개 지역이 있어요.
네,
이제 제가 이제 남가주를 맡아가지고 있는데, 뭐 요번에 저 그 사무총장도 남가주만큼은 참 제일 열심히 한다.
네,
왜냐하면 2300통의 편지가 상원에 보내졌으니까 딴 데서는 아무것도 안 했지만은, 근데 이 관계는 미국하고 이북하고의 직거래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것이 성사가 돼가지고 이산가족이 만날 수 있는 기회, 그 마지막 희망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도 대표님 취재 현장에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예. 아이고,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예.
나이가 들어 하지 못하는 일은 어린이 모델밖에 없다는 글을 최근 읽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이야기를 오늘 한 번 더 확인한 자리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